허면 내일쯤 기별이 오겠구만.
그러면 이보시오. 아, 보내주신 재물이 얼만데 지금쯤 아마 입이 귀 밑에 걸려 있을 겁니다요.
워메,
어이구, 이게 다 뭐다냐?
허천나게 비싼 것인디.
어머나.
돌려보내.
에? 아이, 그거 무슨 소리냐?
모조리 돌려보내요, 당장.
그런 게 나가 뭐랬어요? 요딴 거 납축 받아도 안 된다고 했지요.
안 되긴 뭐가 안 되는 거요? <laughs> 명월아, 여거, 응? 아우, 여거 한 번만 봐라. 응? 아우, 이 금은 보아, 응? 몸 축날까 흑홍삼에다가 고운 얼굴도 고아지라고 그냥 복령 꺼져.
돌려보내요. 자네 뭐라고 있는 게야? 이것들.
정신이 드니? 일어나서 이거 좀 마셔봐, 어서. 악궁 어르신께서 어렵게 구해온 거다. 그 마음을 봐서라도 먹고 기운 차려.
얼른 먹어봐. 꿀꿀꿀 먹어봐, 얼른.
이게 뭔가?
머시기는 죽은 사람도 벌떡 일어난다는 흑홍삼이지.
이걸 왜?
아따, 뱃속에 알 갖고 있는 사람이 그러고 쫄래쫄래 뛰어다니게 몸이 얼마나 축 나갔어. 그러니까 요거 먹고 기운 차려야지. 아, 뭐대. 은능 마셔버리지 않고. 우리 아씨 주라고 한 것 나가 쪼까 더러운 것이요. <laughs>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보기 전에 얼른 요란 것 말고는 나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어. 아무리 찾아봐도 뭐 별 똑별난 것이.